모더나가 화이자보다 두 배 이상의 항체를 생성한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네, 그 벨기에 연구진이 이제 어, 연구를 한 것이고요. 어, 우리가 모더나랑 그 화이자를 보면 주사 맞는 용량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그 안에 더 들어있는 그라디언트를 활성화하는 물질이 있는데 그게 모더나가 백 마이크로고 화이자가 삼십 마이크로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처음에 델타가 나올 때 화이자는 일 차 접종을 하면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나와요, 예방률이.
예.
근데 어, 모더나가 칠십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칠십
음.
네, 예.
퍼센트요. 예.
그 이유도 지금 이런 것으로 관계가 있고, 그래서 모더나를 맞는 경우가 약간 조금 더 힘이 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지금 네, 조금 더 아프고, 보면 이천팔백팔십일이랑 천백이니까 딱 세 배 가까이 되죠.
맞고 나면 좀 더 아픈 분들이 많더라고요, 모더나가. 예.
그러니까 용량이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증도나 사망률 예방률은 거의 똑같습니다. 화이자나 모더나나. 단지 예방을 조금 더 잘해준다는 그런 건 그만큼 용량이 많다고
음.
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교수님, 그러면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됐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신 접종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한 번만 해도 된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
네. 네, 이미 해외에서 연구가 다 나왔었고요.
음.
어, 그 우리나라에서 명지병원에서 이제 그 감염이 되셨던 분을 이제 백신 접종을 일 회를 했더니 감염됐을 때보다 삼십에서 사십 배 정도 항체 효과가 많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어, 해외에서도 보면 감염된 분과 감염되지 않은 분을 일 차 접종했을 때, 일 차 접종을 그냥 감염되지 않은 분을 했을 때 그 항체 형성보다 감염된 경우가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을 했을 때는 똑같아요.
음.
한 번 할 때랑. 그래서 감염된 경우는 두 번을 하실 필요는 없고 일 회 접종만으로 되고, 이 연구의 해외 연구의 또 하나 어, 장점이 뭐였냐면, 한 번 접종을 하는 경우에는요, 감염된 경우에 지금 나오는 변이를 거의 기존의 원래 변이 되기 전 바이러스만큼 다 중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음. 음.
그거는 감염이 됐을 때 가지고 있는 그, 그런 어떤 바이러스에 대한 싸우는 능력과 그다음에 백신에 통한 그런 바이러스 싸우는 능력이 합해져 있기 때문에 변이에 대처를 잘할 수 있어서 아마 가장 효과적인 사람은 감염이 되는 일 차 백신 접종을 하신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교수님, 그러면 얀센 백신 맞은 경우에 이거 추가 접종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아직 뭐 소식이 없어 보이는데 연구 결과를 보니까 추가 접종하면 항체가 아홉 배나 더 많아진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뭐 어떤 백신을 접종한 건지 이 부분도 좀 정보가 있습니까?
네네. 지금 그 원래, 아, 이건 아스트라제네카 똑같은 아데노바이러스 기반 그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처럼 추가 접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알엔에이 백신처럼 교차 접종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음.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얀센에 대해서는 아직 그런 대규모 연구가 없어서 추가 부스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확실한 답을 안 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전향적인 연구가 나오면 아마 어떤 백신을 어떻게 쓰는 게 효과적이라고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네.